안녕하세요, 둥지TV 심법사입니다. 캐나다 각주 소도시의 인구 성장과 더불어 경제 발전을 도모하는 소도시 이민 프로그램 RNIP가 발표된 지 벌써 일 년하고도 반년이 지났습니다. 이 RNIP가 초반에는 굉장히 각광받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지금은 살짝 식은 느낌이에요. 음, 이유를 보자면 발표 초기에는 RNIP 지역에서 고용주의 잡오퍼만 받고 경력만 쌓으면 크게 특별한 조건 없이도 빠르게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는데 막상 세부 사항들을 살펴보니 연방정부에서 요구하는 조건들도 충족해야 하고 또 RNIP 커뮤니티 지역에서 제시한 요구 조건들도 모두 충족해야 하면서 게다가 잡오퍼를 제공해주는 고용주 또한 비즈니스 조건을 충족해야 하니 이런 까다로운 조항 때문인지 사람들이 다른 이민 프로그램들로 눈길을 돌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작년 십이월에 버논의 자격 조건이 완화되면서 점차 소도시 이민 프로그램들도 이민자를 활발하게 수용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실제로 진행했던 비씨주의 버논 그리고 웨스트 쿠트니 RNIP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구체적인 자격 조건과 지금 RNIP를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가시죠. RNIP는 연방정부가 지정한 열한 개의 커뮤니티 소도시를 통해 진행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연방의 조건과 각 커뮤니티 자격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합니다. 먼저 연방 자격 요건부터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조건, 첫 번째는 RNIP 소도시에 위치한 업체의 고용주로부터 받은 잡오퍼가 있어야 합니다. 이 잡오퍼는 실질적으로 주 삼십 시간 이상 일 년 이상의 고용 조건으로 계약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경력 조건이에요. 최근 삼 년 이내 일 년 이상의 경력을 증명하면 되고, 이 경력은 해외에서 쌓은 경력도 인정 가능한데요. 만약 RNIP를 진행할 지역에 있는 학교를 졸업했을 경우에는 이 경력 조건이 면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직군에 따른 언어 성적을 제출해야 하는데요. 영어나 불어 중 하나로 제출하면 됩니다. 직군에 따른 조건으로는 만약 NOC 코드 씨디 직군으로 잡오퍼를 받았다면 씨엘비 사 레벨 이상을, NOC B 직군으로 잡오퍼를 받았다면 씨엘비 오 레벨 이상을, 그리고 NOC 제로나 A 직군으로 잡오퍼를 받았다면 씨엘비 육 레벨 이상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방정부의 조건을 모두 충족했으면 이제 각 커뮤니티 소도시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해야겠죠. 각 소도시의 조건은 잡오퍼를 제공하는 고용주, 그리고 영주권을 신청하는 신청자로 나누어져서 발표하는데요. 두 대상자 모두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먼저 비씨주의 버논 지역부터 보도록 할게요. 버논의 고용주의 조건입니다. 첫 번째로는 캐나다인 또는 영주권자를 고용하려고 노력한 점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보통 구인 광고로 증명이 가능하며 사 주 이상 구인 광고 사이트에 포스팅을 업로드했다면 인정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고용주의 비즈니스는 이 년 이상 운영된 사업체로 버논에서 최소 삼 개월 이상 운영되었거나 사업 투자 자금이 이십만 불 이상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증명의 경우 지속 가능한 경영 상태를 보여주면 심사에 도움이 돼요. 이렇게 하면 고용주의 조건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 버논에서 요구하는 신청자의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청자의 조건은 가장 중요한 잡 오퍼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이 잡 오퍼상의 급여는 포지션에 관계없이 시간당 최소 이십삼 불 이상이어야 하고 풀타임 조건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언어 성적인데요. 영어 또는 불어로 제출할 수 있으며 씨엘비 오 레벨 이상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성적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연방의 직군에 따른 조건과는 무관하게 무조건 씨엘비 오 점 이상 받아야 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조건을 점수화한 백 점 만점의 기준 항목표에서 육십오 점 이상을 받으면 자격 요건을 모두 충족하게 됩니다. 버논의 경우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자세한 조건사항이 발표되면서 신청자를 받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고용주의 사업체가 버논에서 최근 오 년 중에 이 년 이상 운영을 했어야 했고, 캐나다 영주권자 및 시민권자 풀타임 직원이 세 명 이상 있어야 한다는 더 까다로운 조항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완화되어 직원 조건은 없어졌고 최근 이 년 내에 삼 개월의 비즈니스 운영 기간만 충족한다면 지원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조건들을 충족하고 증빙 서류들을 제출하면 RNIP 영주권 신청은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 웨스트 쿠트니는 비씨주의 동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오카나간 바로 옆에 있는데요. 코트니 레이크를 끼고 있어 굉장히 아름다운 자연을 만날 수 있으며 캠핑족들이 아주 좋아하는 곳이기도 한 이 웨스트 쿠트니 지역의 RNIP 조건을 알아볼게요. 먼저 고용주의 조건을 보자면 첫 번째로 캐나다인 또는 영주권자를 고용하려 노력한 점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버논과 동일하게 사 주 구인 광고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고용주의 사업체 조건인데요. 웨스트 쿠트니 지역에서 최소 이 년 이상의 비즈니스를 운영하였거나 이십만 불 이상의 투자 가치가 있는 비즈니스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증명의 경우 일반적으로 전문가의 감정서를 통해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업체에서 현재 근무하고 있는 직원의 수도 중요한데요. 현재 풀타임 직원이 한 명에서 열네 명일 경우 네 명까지 지원이 가능하며 열다섯 명에서 스물아홉 명일 경우에는 여섯 명, 그리고 삼십 명 이상일 경우에는 여덟 명까지 RNIP 지원이 가능합니다. 같은 비씨주라 그런지 버논의 고용주 조건과 조금 비슷한 부분들이 있네요. 그 다음 신청자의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청자의 조건은 신청 당시 웨스트 쿠트니 지역에 거주하고 있어야 하며 고용주에게 잡 오퍼를 받은 상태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근무 조건인데요. 신청자는 최소 이십이 불의 시급을 받고 있어야 하며 시급이 그 이하인 십칠 불에서 이십일 불 구십구 센트일 경우 웨스트 쿠트니 지역에서 최소 육 개월 이상 근무했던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웨스트 쿠트니 RNIP 기준 항목 점수표에서 최소 이십육 점 이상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기준 항목은 나이, 학력, 웨스트 쿠트니 내에서의 경력, 그리고 가족, 친구 등의 유무로 나눠집니다. 연방정부에서 요구하는 언어 성적만 충족된다면 추가로 웨스트 쿠트니의 언어 성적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영어 성적이 버논보다 직군에 따라 조금 낮을 수 있겠네요. 일단 RNIP 진행 방식을 보자면 신청자는 조건 확인 후 RNIP 지역에 있는 고용주에게 잡오퍼를 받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 다음 RNIP 지역의 추천서를 신청하고 추천서를 받게 되면 이후 연방정부 이민을 신청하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서류 심사가 끝나고 연방 승인을 받게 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진행했었던 두 알엔아이피의 수속 기간의 경우 커뮤니티에서 추천서를 받는 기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최종 연방 승인까지 평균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로 총 십일 개월에서 십오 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빠른 편입니다. 일단 열한 개 지역 중 가장 큰 규모의 썬더베이와 버논은 연간 백 명가량의 추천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연방정부가 발표한 이민자 수용 계획에 따르면 소도시의 이민을 적극 추천한다 발표하였기에 코로나가 풀리게 되면 더 많은 추천서들을 배포하여 이민자를 수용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버논 케이스를 보았을 때 조건의 기준을 완화하며 이민자 수용을 늘리는 것으로 확인되니 소도시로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진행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소도시로 이민을 준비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은 팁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RNIP 지역 커뮤니티에서 추천서를 받아야 하는데 신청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해당 소도시에 정착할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정착 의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는 가족과 친척이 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거나 RNIP 지역에 자택을 구매하는 것인데요. 이 외에도 진정성 있는 스토리와 정착 사유 등을 같이 제출함으로써 심사관을 설득한다면 심사에 큰 도움이 되니 꼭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커뮤니티 소도시 조건을 살펴보았는데요. 소도시 이민은 나이가 많고 영어 점수를 만드는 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진행하기 수월하고, 도시를 떠나 소도시에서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삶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영주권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열한 개의 소도시 커뮤니티의 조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먼저 확인을 해봐야 하는데요. 신청자의 조건에 따라 진행에 더 수월한 커뮤니티 소도시들도 있으니 꼭 자세한 컨설팅을 받아보시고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둥지티비 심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